지금부터 파라노이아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편에선 피엘씨로 향하라는 명령을 받고 끝났었죠. 그럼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피엘씨로 향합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피엘씨에 도착했습니다. 대량의 물자가 오가고 있는 물류창고 앞에 창구가 있습니다. 창구 앞에는 물자 배급을 기다리는 적색, 적의 등급의 시민들이 줄에 줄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줄이 줄어들 기색은 보이지 않는군요. 적의 등급은 여러분들 같은 적색 등급보다 한 단계나 낮은 최저 등급의 시민들이죠.
적의 등급 시민들을 가뿐히 지나쳐서 앞으로 갑니다.
자연스럽게 지나쳐서 갑니다.
야, 당신들은 뭔데? 히.
피피 시민을 따라갑니다.
적의 등급을 무시하고 따라갑니다.
피엘씨 창구에는 황색 등급 시민이 있군요.
응, 무슨 일로 왔지?
콩콩콩콩 콩진호.
레브 시민, 콩이 뭔가요?
보면 모르십니까? 황색 시민님의 성씨입니다. 황색님의 성씨가 마음에 안 드시는 겁니까?
시민 레브알이 성씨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어떠한 은어 혹은 암구와 같은 겁니까?
능력 써도 됩니까?
호, 대놓고 능력을 쓰시는 겁니까?
어차피 죽을 것 같으니 쓰겠습니다. 이럴 때 쓰려고 고른 거라서요.
레브 시민 옆에서 떨어집니다.
일단 레브 시민 불법 지식 습득으로 인한 반역점 이 점을 부여하겠습니다.
이 점뿐이라니 이 얼마나 행복합니다. 아직 사 점밖에 안 쌓였어.
그리고 이를 밝히는데 공헌한 피피 시민에게는 칭찬점 일 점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트러블슈터 제오백삼십사 팀입니다.
아, 트러블슈터 팀이로군. 미안하지만 아직 서류 검토 중이라서 말이지. 당장은 장비를 지급할 수 없겠는데 다음 달이면 아마 서류 검토가 끝날 거야. 그나저나 자네들 혹시 내가 떨어뜨린 백 크레딧 못 봤나? 그게 없으니 업무에 통 집중을 못할 것 같아서 말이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희는 크레딧을 얼마나 가지고 있습니까?
각자 백 크레딧씩 갖고 있습니다.
팀원들을 불러 모으겠습니다.
쪼르르 다가갑니다.
부르는 소리를 듣고 다가갑니다.
불러 모으면 다가갑니다.
이십오 크레딧씩 줘봐.
주변에 적의 등급 시민들에게 도움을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시민들, 시민들의 눈에 이상한 게 보이는군요. 피피 시민이 레브 시민에게서 크레딧을 슬쩍 훔치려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피피 시민 뭐 하는 짓이지?
돈을 훔치는 것은 반역이다. 라고 하면서 피피 시민의 손목을 낚아채겠습니다.
저요? 레브 시민 옆에 있는 적외 등급 시민이 훔치는 걸 잘못 보신 거 아닌가요? 저는 의견을 말하고 있었을 뿐인데.
뭐하는 짓입니까? 피피 시민에게 착 달라붙어서 실랑이를 벌이겠습니다.
훔치려는 게 아니라 청결도 확인을 위해 그랬던 거예요. 제가 무슨 담당이신지 기억하시죠?
시민은 크레딧의 청결을 위해 힘쓰고 계셨던 겁니까?
두 시민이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청소 로봇이 레브 시민과 피피 시민을 보며 말합니다.
시민들, 시민들의 경동맥 청결도가 개판이군요. 당장 청소를 시작합니다.
저는 청결한데요?
하하, 들고 있던 크레딧을 트리시 시민에게 던지겠습니다.
로봇은 날카로운 칼날을 꺼내서 두 시민의 목을 베어버리곤 유유히 떠나갑니다.
얼굴에 피가 튀겠군요.
이전에 저는 반역자였지만 지금의 저는 완벽합니다.
휴, 그래서 크레딧을 모으자고요, 리더님?
그 전에 얼굴의 청결도를 유지해줘.
닦으실 거 없으세요? 아직 물품도 못 받았는데. 옷깃으로 닦아줍니다.
아무튼 백 크레딧이 있어야 임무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네.
이십오 크레딧을 넘기겠습니다.
오십 크레딧이 더 필요해.
들고 있던 크레딧을 던진다고 했는데 그러면 트리시 시민한테 백 크레딧이 가지 않았나요?
이십오 크레딧 준 거 아니었나요?
레브 시민은 크레딧을 얼마나 던질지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일 크레딧만 트리시 시민에게 갔군요.
그러면 그 것만 던진 걸 사과하면서 사십구 크레딧을 더 건네겠습니다. 아이고, 정신이 없어서 그만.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